네, 안녕하세요. 마가복음 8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 굉장히 위협적이고 목숨 내놔 그런 정도로 비춰지는데요. 사실은 이 말씀은 굉장히 오묘하고 깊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현대인들도 심사숙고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 영생을 주는 근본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옛날에 십자가 진 사람들 덕분에 우리는 평안히 누리고 산다 해버리면요, 그것이 거짓 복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저의 말 또한 100% 믿어서는 안 되겠지만 이런 말 한번 깊이 한번 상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자기 십자가는 뭘까요? 십자가 지고 있습니까? 저는 항상 가방. 이거 가방 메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이 십자가 같은데 이걸까요? 배낭 매는 거 십자가 이렇게 딱 실제 십자가를 지셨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가 뭘까요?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것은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지라고 하신 그 명령, 아브라함에게 이 십자가를 지었던, 이삭의 십자가를 지었던 그 번제물 사건, 그것은 이 아브라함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직분을 다 감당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인류를 위해서 이 희생의 제물이 되셨던 겁니다. 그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것입니다. 사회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러분은 지금 어떠합니까? 그것을 봐야 됩니다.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사회적 관계라 그럽니다. 사회적 관계. 나라는 사람은 나거든요. 여기서는 나 혼자예요. 이것은 생물적인 자아라 그러거든요. 하지만 사회적 자아는 우리 어머니한테는 저는 아들이에요. 또는 저하고 이제 헤어진 전처한테는 저는 전 남편이겠죠. 또는 이 사회 속에서는 저는 이 국민이겠죠. 이 사회 속에서 각자의 사람으로부터 보여지는 저는 또 달라요. 그리고 돈에 있어서는 저는 이제 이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권력에 있어서는 또는 내가 권력을 가졌는가, 아니면 갑인가 을인가, 직업에 있어서는 내가 만약에 직업을 가지고 있다면 그 직업에 있어서 저는 어떤 위치인가. 이것은 세상이 보는, 그래서 저는 세상을 SE로 표현하거든요. 세상 속에 나의 위치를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적 신분이거든요. 하지만 이 사회적 신분을 버리고 하나님적 신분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십자가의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본질은 하나님이 보는 너의 자신이 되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십자가는 죽음이거든요. 이 세상에 대해서 죽으라는 거예요.
두 가지는 같아요. 세상을 떠나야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어떤 여자가 이 남편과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 부모를 떠나서 남편한테 올 수 있거든요. 부모를 떠나지 않고는 남편한테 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세상 부모를 떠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 삼고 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 삼으라는 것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 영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감사합니다.